다윗의 시대에 삼 년 연속 기근이 있었습니다. 국가적으로 큰 재난입니다. 군주로서 속이 타지 않았겠습니까? 이 일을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국가적 재난 앞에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국가적으로 일 년만 기근이 있어도 얼마나 어렵습니까? 백성들의 삶이 어렵고 민심이 흉흉해집니다. 세금 수입이 적으니 당연히 나라 살림도 어렵겠죠. 과거 조선의 왕들은 군주의 덕이 부족한 탓이라 생각하고 하늘의 기우제를 지내기도 했습니다. 다윗의 시대는 우리나라 조선시대보다 훨씬 더 옛날이고 또 농경사회였으니 그 어려움이 더 컸을 것입니다. 일 년 기근만 해도 어려운데 삼 년 연속 기근이 있었으니 그 피해와 어려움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이런 심각한 국가적 위기 앞에서 다윗은 하나님께 간구했습니다. 하나님, 농사는 하늘이 짓는다는 말이 있습니까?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씨 뿌려도 삭이 나지 않습니다. 삭이 나도 곧 말라 죽습니다. 겨우 자라난 것도 열매가 없습니다. 우리는 이제 어쩌면 좋습니까? 백성들은 먹을 양식이 없습니다. 굶주려 피골이 상접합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우리의 땅을 고쳐주소서. 생명이 잘 자라고 열매를 많이 맺게 하소서. 아마 이런 내용으로 기도했을 것입니다. 평소에도 기도해야 하지만 특별히 국가적으로 어려움이 있을 때 혹은 내가 경영하는 일에 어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도로 하나님께 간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해결책을 알려주셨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은 응답하십니다. 다윗이 간구할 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재앙은 너희들이 사람들의 생명을 사랑하고 존중하지 않았기 때문에 온 것이다. 너희 열조들은 기브온 사람들과 화친하고 그들을 죽이지 않겠다고 약속했다. 그리고 그들은 너희 중에서 지금까지 나무 패며 물 깃는 자들로 살아왔다. 그런데 사울이 잘못된 열심 때문에 그들을 죽였다. 그것이 바로 기근의 원인이다. 이런 내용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아직 살아남아있는 기브온 사람들을 불러서 그들의 소원을 물었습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 너희가 이 땅을 위하여 복을 빌겠느냐? 기브온 사람들이 대답했습니다. 사울가와 우리 사이의 문제는 돈으로 해결될 문제가 아닙니다. 보상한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닙니다. 생명으로 해결해야 하는데 사람을 죽일 권리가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겠느냐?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해보라. 하니까 우리를 모해한 사람의 자손 일곱을 내어주소서. 우리가 그들을 목매에 달겠나이다. 그랬습니다. 다윗은 그들의 말을 듣고 그대로 시행하게 했습니다. 사울의 자손 일곱 명을 그들에게 내어주었습니다.
다윗은 사울이 미워서 그랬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사울이 죽었을 때 다윗이 한 행동이나 사울의 시체를 블레셋 사람의 성벽에서 거두어와서 장사 지낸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축복한 것을 보면 다윗은 자신의 주군이요 또 장인인 사울을 살았을 때나 죽었을 때나 언제나 존중한 사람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가 사울의 자손들을 기브온 사람들에게 내어준 것은 개인적인 원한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입니다. 기브온 사람들의 맺힌 한을 풀어주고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하는 기도가 막히지 않고 상달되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의 복과 은총을 막힘없이 받기 위해서입니다. 은총의 물줄기를 가로막는 담을 제거하여 그 하나님의 은총이 백성들의 삶 속에 흐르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다윗이 죽임당한 칠 인의 시신을 거두어 사울의 가족 묘에 안장해 주었습니다. 개인적인 원한이나 혹은 어떤 동정심도 없이 무자비하게 취한 행동이 아님을 더욱 잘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기브온 사람들의 원한을 풀어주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셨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여러분도 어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해결책대로 문제를 잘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예수님은 하나님이 제시하신 우리의 해결책이십니다. 애굽 백성들이 굶주림으로 바로 앞에 와서 부르짖을 때 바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요셉에게 가라. 세상 사람들이 영적 굶주림과 기근으로 부르짖을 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아들에게로 가라. 예수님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사울이 딴 사람입니까? 우리가 사울입니다. 우리가 사울 같은 행동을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한 약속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사울은 기브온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고, 혈통이 다르다고 그들을 죽였습니다. 우리는 나와 생각이 다르다고 형제를 판단하고 미워했습니다. 성경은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라고 말씀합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우리는 사울 같은 행동을 많이 했습니다. 다른 사람의 생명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삶을 살지 못했습니다. 그 죄값은 내가 치러야 마땅합니다. 내가 나무에 매달려 죽어야 합니다. 누군가가 죽어야 하나님의 공의가 만족됩니다. 누군가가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기근이 그칩니다. 재앙이 그칩니다. 하나님과 우리를 가로막던 저주와 재앙의 먹구름이 사라지고 내 영혼에 하나님의 은혜의 햇빛이 비칩니다.
그 일을 누가 하겠습니까? 다윗은 사울의 후손 일곱 명을 내주었지만 하나님은 자신의 독생자 예수님을 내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측량할 수 없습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좋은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주지 아니하시겠느냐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예수님과 함께 모든 좋은 것을 선물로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 은혜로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며 마칩니다. 다윗이 기브온 사람들의 한을 풀어주었을 때 하나님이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희생의 죽음의 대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게 되었고 응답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삶에 삼 년 기근 같은 어려움이 있습니까? 고통의 멍에 벗기를 원하십니까? 예수님께로 나아가십시오. 자유와 기쁨 베푸시는 주께로 나아가십시오. 병든 몸이 튼튼해질 것입니다. 빈궁한 삶이 부해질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했습니다. 우리의 해결책이 되시며 구원자가 되시는 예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재앙과 저주와 멸망의 길에서 벗어나 자유와 기쁨 가득한 생명의 길을 걸으며 아름답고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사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한 약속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다른 사람의 생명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삶을 살지 못했습니다. 우리의 허물과 죄로 땅이 저주를 받고 우리는 고통과 기근 속에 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살리시려고 독생자 예수님을 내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는 용서받았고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어주시는 은혜도 누리게 되었습니다. 독생자를 보내주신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해결책이 되시고 구원자가 되시는 예수님을 통해서 죄 사함 받고 의롭다 하심 받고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는 삶을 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